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고급편 하권 206페이지 진월신금을 공부해 보시자고요. 진월은 태양이 화창하고 기온이 온화하여 만물이 살아가기에 좋은 조건이다. 진월 상자의 천간들은 대체로 길신작용을 하므로 월주 환경이 좋아서 발복하기가 용이하다. 그러나 무진월이라면 자칫 토다매금이 될 수 있으며 도세주옥을 이루는 임수의 입묘신으로 일간이 써먹는 재주가 막히는 것과 같으며 여명의 경우 붕충 삼형이 있으면 자식신상 이변수가 있게 된다. 그러므로 반드시 갑목이 있어야 하므로 진월의 신금일간으로서는 갑진월, 병진월, 무진월, 경진월, 임진월이 되는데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은 갑진월과 병진월이다. 그리고 경진월이다. 임진월은 임진괴강 과부 호라비살을 상징하는 임수가 진토에 입묘되어서 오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즉 다시 신금일간이 너무나 좋아하는 임수일지라도 임수가 진토에 괴강으로 묘신에 앉아서 오기 때문에 이미 임수가 절되었다. 그러면은 신금의 자궁이 절된 것과 같다 그래요. 그러면은 신금 생식기 자궁이 절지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나타난다 그래요, 이게. 그래서 신금일간의 월주에서 갑진월이거나 병진월이 또는 경진월이 제일 무난하다. 여기에서 무진월이나 임진월은 무진월이었을 때 갑목이 있으면은 기이한 발복이 일어나고 괜찮다 그래요. 또한 임진월이라 해도 상관은 없으나 여기에서 해수나 자수가 한 글자 있으면 괜찮다고 그래요. 단지 임진월이라는 이 글자 하나를 봤을 때 이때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래요.
진월에 신미일주이거나 신축일주가 되는 것은 자기 스스로 발등을 찍는 것이 되므로 흉하다. 신묘일주는 일지가 편재의 재물이므로 감당할 능력만 갖춘다면 길하다. 진토는 대처의학이며 미생물의 창고이고 일지천의성으로 의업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의사, 한의사, 약사, 간호사, 침술사, 종교지도자, 교육자, 변호사 등의 직업의 인연이 많다. 특히 신금일간은 약사나 간호사 또는 침술 등의 인연이 많다. 그래서 진월의 신묘일주가 되는 것도 괜찮다 그래요. 진월에 신사일주가 되는 것은 무난하여 흉하지는 않으나 진사 라망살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썩 좋은 그러한 관계는 또한 아니다 그래요. 자칫 주말 부부의 염려가 있다. 진사를 지망이라고 하는데 사주격이 흉하면 장애가 많고 관재구설 송사, 법정 출두하는 일이 많다. 그러나 양호한 명식이라면 그물에 물고기가 걸리듯이 좋은 역할을 하게 된다. 이때 무관으로 경찰, 군인, 검찰, 안기부, 정보기관, 특수기관에 종사하면 길하다. 진월에 신유일주가 되는 것은 인수를 비겁으로 끌어오는 것이므로 나쁘지는 않으나 유력한 임수와 갑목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양천간은 관성의 제어가 길하지만 음천간은 순해야 하므로 설기가 길하다. 특히 신금일간은 관성의 제어를 반기지 않으며 신금을 설기하는 갑목과 임수가 있으면 좋다 그래요. 그러므로 신의 일이 길하다. 이임갑만 있으면 부러울 것이 없으며 총명함으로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성공하게 된다. 다만 진토는 한 글자 외에는 없어야 하며 무기토가 혼잡 투출했다면 흉하다. 특히 무진월만 있는 것은 무난하지만 만약 무술시를 만나면 토다 매금이 되는데 이때 갑목이 없으면 흙 속에 묻힌 보석의 광채가 나타날 수가 없다. 그러므로 대목지토가 길하다. 대목지토란 진토에 을목이 암장되어 있다는 뜻으로 명식에 인묘가 있거나 갑진으로 온 경우에 대목지토가 되는데 진토는 갑목의 통군처로 작용한다. 이때 화기는 토기를 강하게 함으로 도움되지 않으나 금수과다로 한냉하다면 사화나 오화 중 한 글자가 있는 것이 길하다. 토기 왕성하다면 설기분담하는 신금이나 유금 중 한 글자가 또는 경금이 있어야 길하다. 이때 임수가 있어서 도세주옥을 이루고 금설생목하며 갑목은 소토생화하면서 임수를 보호하면 총명한 미남미녀로 대길하여 국록지명이 된다. 사주가 한냉하지 않다면 화기는 필요치 않으나 그렇지 않다면 사화나 오화 중 한 글자가 있어서 온난하게 해야 갑목이 성장하고 그에 따라 재물이 늘어나며 처자식의 덕이 길하다. 만약 갑목이 없을 때는 을목을 쓰기도 하지만 갑목보다는 부가 적다. 임수가 없다고 해서 계수를 쓰는 것은 보석이 빛을 잃어 합격이 되므로 해수나 자수 중 한 글자가 계수가 있는 것보다 더욱더 길하다. 만약 톡이 중중하고 갑목이 없으면 어리석고 우둔하며 천박하게 된다. 이때 기토나 정화토가는 불미하며 만약 병신합이 있고 병화를 제어하지 못하면 놀기를 좋아하므로 현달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때는 계수라도 있어서 병화를 제어하면 크게 현달하지는 못해도 학식과 재주가 뛰어나 의식은 충족하게 된다. 임수가 있고 갑목이 감추어져 있으면 큰 성공은 못한다 해도 작은 부를 누리게 되며 갑목이 있고 임수가 감추어져 있어도 작은 부귀를 누릴 수 있으며 어느 한 분야에서 현달하거나 무관계통의 직업을 갖는다. 그러나 임수와 갑목이 모두 없으면 빈명이다, 가난하다 그 얘기예요. 자, 명식을 하나 보시자고요. 정유년 갑진월 신유일주가 임진시를 만났다. 쌍쌍이 유진합, 유진합, 정유, 적색 봉황이 갑목 청룡과 합을 했다. 신유, 흰색 봉황의 자한 신금이 백보자 불상의 상이다. 임수, 흑룡이 되는데, 임진은 흑룡이 되는데 흑룡이 또한 유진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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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쌍이 유진합을 한 그러한 상태이다. 신금일간이 임수를 만나서 반가운데 임수는 임진격왕 과부살로 왔다. 그리고 신금일간 옆에 갑목이 있고 갑목은 정화를 생하고 있다. 그래요. 이 진월의 갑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왕성하고 큰 듯하지만 유진합으로 진토의 통군처 역할을 안 한다 그래요. 이것은.
유진합이 부부합으로 이렇게 해서 딱 묶여버리면 갑목의 통근처 작용을 않고 사라져버린다. 오로지 이 갑목은 목기 진월의 기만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임수의 생조를 갖다 받는 상태이다. 그런데 이 갑목과 임수는 신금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이 임수를 그리워한다고 해도 이 갑목에 오지를 못한다. 다만 이 갑목은 자기의 허약한 기운으로 이 정화를 생할 뿐이다. 즉 갑목과 정화가 만나면 정신통명이다. 정신통명이 되는데 신금과 임수가 만나면 금수 쌍청이다. 그래서 보기에는 좋은 듯 하면서도 또한 각기 천간들이 너무 허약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래요. 여기에서 임수 역시 진토 수기창고이기 때문에 좋은 듯 하지만 유진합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임수도 극허약한 상태이다. 더구나 진월의 임수는 이미 묘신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신금은 임수를 갖다가 써서 생재를 갖다 해야 되기 때문에 분해 총명한 금수 쌍청이라고 하지만 임수가 임진으로 와서 묘신, 임수의 화개살 속에 앉아 있는 것이다. 그러면은 또한 이 신금의 진토는 화개살이다. 화개살이 이 유금과 합의되었다. 그러면은 신금의 묘신이 합의되었기 때문에 죽음의 사후의 세계다. 임수도 사후의 세계요, 죽음의 사후의 세계. 그러면 이 사람은 사후의 세계의 죽음의 세계를, 죽음의 세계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으로 변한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또한 이 정화 또한 나의 직업이 되는데 이 정유로 와서 천을귀인이라고 그러지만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재련할 수 있는, 자기 꼴로 만들 수 있는 정화가 아니다 그래요. 더더군다나 유진합까지 되어서 이 정화 입장에서는 재다신약의 금다화식으로 꺼진 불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정신이 꺼져 있는 완전한 정화는 더더군다나 밤중을 상징하는 불빛이 되기 때문에 이 신금의 정신이 꺼져 있다. 그러면 상과 죽음. 그러면 이것은 박수무당사주다. 이 사주는 박수무당사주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이 임수 강물의 정화 별빛이 아롱이는 그러한 상태 속에서 임수 강물 옆에 수양버드나무가 휘영청 가지를 뿜고 늘어져 있는 그러한 상태이다. 정신도 죽어 있고 정신이 깜빡깜빡하면서 신금 이 자체는 밝게 드러난 임수 강물 위에 자기의 보석 광채를 드높이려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잘 배우면 정신과 의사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박수무당이다. 이렇게 될 것이 정해져 있다 그래요. 쌍유진합으로 태왕하지만 금설생목하는 임수와 소토생화하는 갑목이 있으므로 조모와 부친의 덕이 크다. 그러나 임묘당하는 임수이고 진토는 갑목의 통군처가 되어주지 않으니 용의신이 무력하지만 진월의 갑목이므로 길한 바가 있다. 유금 제사상에 신금 촛대를 세우고 정화로 불을 밝히며 임수 청숙그릇을 올려놓은 형상으로 신금 촛대만 빼고 1급 글자가 평두살이므로 조상전에 불 밝히고 제사 지내는 모습이니 대처승이나 박수무당 신명제자의 길을 가는 명식이다. 유유자영 진진자영을 하니 꽹과리와 장구를 두드리는 모습이다. 자, 여기에서 유금은 금기이기 때문에 꽹과리에 해당이 되겠죠. 유유자영에서 진토는 이 목기의 상징이기 때문에 북에 해당이 된다. 북장구 이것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꽹과리와 장구를 두드리는 모습으로 무당법사의 형상이 되는데 묘신화계가 일지에 합신함으로 꿈이 선명하고 영감이 뛰어난 전형적인 박수무당에 해당이 된다. 신금의 물상은 촛대, 보석, 구슬, 주옥, 소도, 거울이 되며 정화의 빛을 만나니 환상, 환시, 환청, 영상 등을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다. 정화는 어두운 밤을 상징하고 영상 등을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다. 정화는 어두운 밤을 상징하고 별빛, 등불, 촛불, 공업용 열기, 등대 등의 물상이다. 정화가 임수를 만나니 강호의 불빛이 어른거리는 상이며 갑목을 만나니 정신통명으로 영적 능력이 강한 사람이 되는데 나홀로 신금촛대를 잡고 있으니 천상천하 유아독존에 해당한다. 신금은 철탑으로 전기 배선의 연결 시스템이다. 모든 전기 배선은 철탑으로 인해서 모이고 갈라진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에게 전기를 공급하는 상이 된다. 계묘대운은 합중봉충하여 세신왕충이 되므로 두 개의 자영살과 묘유충이 발생한다. 그러므로 부친 관련 문제와 재난풍파가 발생하며 변동 변화 움직임이 되는데 여러 학교를 움직여 전학하게 되고 학업 성적이 좋지 않으며 사신작용으로 모친을 사별했으나 부친은 무사했다. 임수대운은 조모님이 사망했다. 인대운은 직장생활을 하면서 평온했으나 신축대운은 정화의 불이 꺼지고 갑목은 소토작용을 상실하게 된다. 그러므로 무법천지가 되는 운이다. 유축합으로 금기묘신과 정화묘신이 합을 맺어 무덤 속에 들어간 형국이 되니 접신이 되어 미쳐 발광하다 자살소동을 벌이게 되었고 내림굿을 하여 조모혼신을 불러와 말문을 여는 공부에 들어갔다. 경금대운은 허약한 갑목을 도끼로 찍어대는 운이다. 갑목은 처성이 확실한데 유진합을 하고 정화라는 자식을 낳았으나 년지유금과 합하여 제가하는 형상이며 시지진토가 합의되어 들어오니 진중을목을 후처로 맞아들이는 격이다. 그러므로 부부서로 재혼하는 사주가 되는데 경금대운 부부 이별하였고 자수대운은 자유파 귀문살이 동함으로 귀신이 벌어다주는 일로 생계하게 되었다. 당주의 사주 물상이 진정한 무속인이다. 이처럼 무속인이 되면 10의 구는 부부 이별하게 되고 여자 보살들과 맺어지게 되는데 다음 순번의 처성은 아들이 하나 있는 임진괴강으로 자고 임묘 화계이니 과부 무속인을 만나게 된다. 기해대운은 갑목의 장생지이며 임수의 록지로서 정상적인 생재가 이루어지며 진의 원진 귀문살이 동함으로 손님이 줄을 서게 되었고 많은 돈을 벌게 되었다. 그러나 62세 무술대운 무술년은 종명기운이 강하다. 작년 무술년 아마 잘못됐지 않나 싶다 그래요. 그래서 사주의 물상학은 정말 뛰어난 그 우주, 자연을 보는 방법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또한 이 대한민국에서 이 물상학을 잘 펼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 그래요. 그래서 물상학을 알면, 이 자연법을 알면 참으로 재밌는 것이 사주다. 자, 또 다른 명식을 보자고요. 아까 그런 사주가 진정한 무속인, 무당, 법사, 박수무당 사주다 그래요. 신축년 임진월 신미일주와 경인시를 만났다. 신금일간이 두 개의 신금이 있는 것은 좋은 형상은 아니지만 신금이 두 개의 신금이 임수가 중간에 끼어서 임수가 신금을 설기해서 맑게 하고 있다. 그리고 신금이 좋아하는 경금을 시주를 만났는데 그 시주가 임목을 데리고 왔다 그래요. 그래서 이 신금이 금수 쌍청에 임수가 생하는 임목 재물이 되는데 자기 자신은 신미일주로 와서 이 미토가 재물창고, 재고창고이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이 년주와 충미충이 되지 않아서 괜찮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 술토년을 만나면 진술충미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매우 흉한 그러한 상태이지만 이 왕성한 토기를 설기하는 경금 형제를 만나서 신경흔접이 되어서 좋고, 임수가 중간에 사이에 끼어서 이 신금을 둘 다 설기로 빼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모두 다 합친해서 임수를 생하는 모습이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운 격에 해당이 되는 생재격이다. 그래서 신금이 좋아하는 임수를 만나 도세주옥을 이루고 시지 임목을 만나니 의식주 걱정이 없는 듯하다. 천간 비겁이 많아서 형제 동료덕이 없으나 금설생목하는 임수가 용신이므로 길한 것이다. 그러므로 다 좋기만 하지는 않다. 임수가 임진으로 와서 동주 임묘로 허약한 용신이기에, 그러나 일지효신이 극함으로 자기 신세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 또한 임목과 임수의 거리가 멀어서 노력은 많지만 결실은 미약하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다. 또한 인미귀문살이 이 시기에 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사주에서는 진월이고 아직 화기가 왕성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귀문살이 크게 발동을 하지는 않는다. 또한 임수가 생하는 두 개의 신금이 생하는 임수이기 때문에 임수의 능력이 또한 있기 때문에 인미귀문으로 인해서 큰 걱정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요. 다만 귀문살보다는 일지 신미일주의 효신살이 기신이므로 이것이 또한 문제가 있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 이 기신에서 투출된 기토가 없으므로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요. 그래서 재물과 여자 문제로 수많은 신경을 쓰게 된다. 이 사주의 경우 귀문살이 총명살로 변하지 않으며 정신계 문제로 발현되어 강박관념, 집요집착으로 나타난다. 인중갑목천은 경금겁재의 여자인이 자식이 있거나 만약 자식이 없으면 낙태시켰을 것이며 남자관계가 복잡했던 여성으로 동거하다 헤어진 여자를 만나기 쉽다. 신강신약을 떠나서 시강겁재가 재성에 좌하고 있으므로 폐제당하는 일이 있으며 부부 사이에도 문제가 있게 된다.
인중갑목 부친의 첫 여자인 축중기토로부터 신금 자식을 낳았으며 두 번째 여자인 미중기토를 만나 당주를 낳았으니 당주는 후초소생으로 이보 경제들이 많아서 군겁쟁지와 같은 격이 되었다. 경금은 당주의 재물을 탈제해가는 기신이므로 갑목이 자기의 것이라 강탈해가고 당주는 빼앗기지 않으려는 마음이 집요집착이 되는데 인목을 재물창고인 미토에 집어넣으려고 한다. 그러므로 남의 여자와 재물을 탈제하려는 인미귀문살의 마음이 발생하고 일확천금의 망상에 빠지게 된다. 그런가 하면 축미충으로 창고의 문이 열리며 경금은 미중을목을 합거해가며 진중을목까지 합거해간다. 비겁과다 명식은 칠살이 있어서 겁재를 제압해야 하지만 칠살이 없으니 눈뜨고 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부친의 유산까지 경금이 가져가는 형상이다. 기축대운은 산정붕괴 형상의 기임탁수이므로 자신을 표현하고 나타내는 길이 막히며 인목은 탁수를 먹고 자라는 재물이므로 노력해서 얻는 정직한 재물이 아닌 탁한 재물로 변한다. 그러므로 장애가 발생하고 생재 또한 어려우며 축미충으로 목기의 묘신이 동하니 부친 사망하는 운이다. 신금보석이 흙탕물에 목욕하는 형상으로 망신살에 해당하는데 30세 경오년 쟁제를 가중시키는 경금겁재가 관성을 데리고 와서 인호합을 하고 오미합으로 조토가 임수를 극함으로 재물생재의 모든 길을 막히게 된다. 명식의 신신경과 대세운의 경신이 비겁분단이 되는데 축미충에 미중정화가 개고되어 임수를 합거함으로 용의신이 모두 사라지는 세운이다. 당주는 화토, 도박으로 부친의 재물까지 전부 다 날리고 형사건이 발생하여 구속되었다. 어느 사주나 천간비겁이 과다하고 월일지나 일시지의 재성이 귀문살을 만나면 집요집착으로 재물을 탐하다 폐지하게 된다. 사물고충에 인미귀문살이 동함으로 자기 본정신을 상실하고 일확천금을 꿈꾸므로 그로 인해 폐제를 하는 것이다. 이 사주는 화토로 망했지만 경마, 증권, 유흥, 불법 비리 현상으로도 나타난다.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